얘 봐요, 얘.
이거 아까 저기 있던 만안경 거기 있던 건데.
이쁘지?
아까 그거, 아까 그
만안경?
만안경 거기 밑에.
징그러운.
예, 징그러운 거. 고사리 새끼.
큰 도깨비 고사리?
아, 여기 지금 선생님 찾아놨죠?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여기는 저 바위 하단에서 떠온 거거든요.
웅기우산 있지.
이거 뜯으면 안 돼. 하나만 제가 여러분 교육을 위해서 띄워볼게요.
이건
여러분은 막 뛰지 말아요. 자, 여기 봐봐. 얘처럼 이끼가 바닥에 낮게 자빠져서 누워있는 녀석들. 이런 걸 우산이끼라고 그래요.
우산이끼?
네, 우산이끼. 저기 바위 뒤에 선생님 서 있는 저쪽에 우리 선생님 하나 가서 좀 짚어줄래요? 모서리.
이 쫄쫄쫄쫄 같은 거 있어.
예, 저 이끼는 솔이끼예요.
콜.
여기도 솔이끼 있어, 봐봐. 솔이끼 보이지?
그거 우리 하우스에 있는데.
예. 여기는 화단에서 선생님이 떠온 거야. 얘는 이렇게 납작하게 붙잖아. 이거 우산이끼라고 그래. 근데 여러분 관찰할 거.
그거 소리끼 우리 하우스에 있어요.
아, 여기 클로버도.
요거 봐봐. 여기 보여요?
아, 저기 가만히 있어.
주모, 연지랑 현우, 여기 봐.
네.
우산 있지, 여기 우산. 우산 있잖아, 이렇게 우산. 그 우산 살 때 아래 하얀 거 보여?
네. 네. 네.
네, 네, 보여요.
자, 이제 누페 꺼내서 얘를 관찰한다. 자, 하나씩 잡아. 자기가 잡으라고. 옳지. 자, 하나씩 떼어서 우리 선생님들 옆에서 좀 도와주세요. 요거 떼어서,
선생님도 없어요.
자, 옆에 좀 떼어서 하나씩 주세요. 우산을 띄워주세요, 우산.
보고 있어?
예. 우산을 띄어서 두 가지 봐요, 여러분. 요 이파리 위에 윗면도 보고, 그 다음에 우산 아래에 하얀 거 있어. 새끼 달고 있는데.
손바닥 왜 봐? 우와, 잘 보인다.
요 우산 아래 새끼집이 있거든.
어, 보여, 보여.
예, 새끼집을 봅니다.
알겠어? 그렇지, 됐다.
자, 없는 친구들.
저요.
아, 저 안 보여.
예. 자, 우산 이끼 한번 봅니다.
네가 저 없어요.
자, 또, 없어. 없는 친구. 자,
자, 거기 위에다
아, 진짜 걸렸어.
우산을 하나씩 잡아, 우산.
올려놓고 해. 학습지 위에다 올려놓고 해, 영웅아.
예, 연지가 없구나. 자,
네, 띄고.
바닥에 올려놓고.
요거 같이 봐.
아, 같이
알겠지?
우와, 이거 야자수 같다.
와, 나 두 개다.
예, 아까 선생님 뭐라고 그래서 관찰할 때 위치 잘 잡아야 되지.
하얀 하얀.
눈이 가야 된다고 했잖아.
빛 좀 들어게 하고, 눈이 가까이 가고,
이렇게 눈이 가까이 가야 돼.
응?
여길 봐야지, 태근아. 그럼 지잖아. 여길 앞에 봐야 진짜 보고 앞에서 봐도 돼.
자, 잠깐만. 여기 이렇게 판에다 놓고 하면 편해.
아, 그래요?
태근아.
책 내려놓고. 야, 태근이 오늘 뭐 스타 됐어. 자, 우리 선생님들은 누페를 꺼내시고요. 이거는 산족제비 고사리고, 얘는 비늘고사리인데, 보세요, 우리 선생님들.
왜 뭐예요?
이 고사리의 이 뒷면에 지금 포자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보세요.
애벌레 같이 생겼.
이 지금 포자 낭이에요. 포자 주머니.
뿌리도 있는데요?
하나 보는 게 다 포자 주머니고, 그 주머니 속에 포자가 들었어요. 조그마한 것들이. 이렇게 얘는 상록고사리예요. 겨울도 나요. 근데 이 부분만 딱 죽여요.
윗부분만 죽여서 단풍처럼 사그라들고 여긴 살아있어요.
음.
이런 고사리가 이제 곰비늘 고사리, 비늘 고사리 그러거든요. 여기에 새끼를 달고 있는 거예요. 색이 다르잖아요.
네.
이 끝부분만. 근데 이제 곰비늘 고사리는 여기까지 다 포자가 생기는데 얘는 비늘 고사리라 끝에만 이렇게 달고 있고요. 얘는 산족제비 고사리인데 선생님들이 관찰할 게 뭐냐면 이 뒷면에 있는 포자낭, 주머니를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포자 보인다.
고사리 너는 어차피 이거 띄워줄 거니까 나한테 양보해. 이제 도로 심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흙으로 덮어놓은 겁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요 뒷면.
아, 선생님, 이거 징그러운 거.
우리 학생들은 산 쪽제비 고사리 포자를 줄 테니까 그거 관찰하고 선생님들은 비늘 고사리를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봐서 확대를 해보세요. 확대를 해보시면 어우, 재채기 했어. Bless you.
선생님, 근데 아까 그 현미경에 관찰한 그거 아니에요?
이것이 그거예요.
징그러워.
자, 이제 오, 빨리 이거 가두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이렇게 딱정벌레 종류인가 보다. 자, 이렇게 가려놓고 관찰해. 죽이면 안 되고 손잡지 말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곤충은.
나도 몰라.
자, 우리 친구들 포자 관찰합니다.
나도
이제
너무 좋아요.
몰라.
돌아가면서 양보 천천히 싸우지 말고.
뭉쳐져. 진짜 고사리도. 오, 겁나 징그러. 어디 어디?
근데 징그러? 네, 지금 가둬놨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딱 덮으면 돼. 못 가게.
치지 마.
어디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포자 본다.
나도 몰라.
포자 볼 거예요.
나와.
나와.
연지야, 보고 현우한테 양보해줘.
자, 고사리의 재밌는
줄리스랑
자기 몸 복사하는 거 설명드릴게요. 봐봐요. 영웅이, 현우, 선생님 주먹, 고사리 봐봐요. 이거 봤어요?
예.
여기 아까 그 지렁이 같은
자, 잠깐 짜잔 보여줍니다. 고사리 봐요. 모양 봐, 모양. 무슨 각형?
삼각형?
삼각.
삼각형이지. 얼른 봤어요? 눈 감아, 이제. 눈 감아. 우리 친구도 눈 감았어요?
네.
네.
자, 눈 떠. 요것만 봐. 위에만. 무슨 각형?
삼각형.
눈 감아. 다시 눈 떠. 몇 각형?
음,
삼각형.
눈 감아. 하나만 얘한테 뛸게요. 미안. 자, 눈 떠. 무슨 각형?
삼각형.
어때? 몇 번 복사했어? 4번 복사했어.
음,
그죠? 이렇게 고사리는 자기의 몸 형태를 이 옆에 있는 우편, 열편, 소편 다 만들어갈 때 자기 모양대로 가.
음,
똑같지? 이거 봐봐.
음,
같지? 요놈 붙여놓고 또 이렇게 보면 똑같고 또 이렇게 놓으면 또 똑같고. 그치? 이런 거를 자기 복제라고 하는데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음.
어려운 영어인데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따라서 해봐요. 프랙탈 구조.
프랙탈 구조.
수학 이제 여러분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듣는 용어일 텐데 프랙탈 구조라고 해요. 저 나무들도 다 마찬가지. 이 느티나무 봐봐. 전체 모습 봤어요?
네.
자, 전체 모습 봤잖아.
네.
그 중에 하나만 가지 큰 놈 하나만 띄어서 봐.
그러면 또 그 모습이고, 또 이 가지를 또 봐. 그러면 또 자기 모습이고, 또 가지 보면 또 자기 모습.
거기로
이렇게 식물들은 자기 모양을 계속 이렇게
언니 바로
신발.
형태를 유지해 나가는 특징을 갖는데, 대표적인 게 고사리예요. 고사리가 금방
형아 방해하지 말고 형아.
선생님이 이거를 막 띄면 좋은데 될 수 있으면 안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로 산에다 묻어주려고 흙으로 덮어놔서 마르지 말라고. 자, 그럼 이제 고사리 새끼를 본다, 우리 친구들. 아까 뭐 봤어요?
다리?
우산이끼, 우산과 밑에 새끼 집 봤지?
네.
네.
여기도 벌레가 돌아다닌다. 속에 벌레들 많이 보이거든요. 나오면 딱 가져서 봐요.
개미요?
주살기, 이 고사리 몸뚱이에는 이렇게 털같이 생긴 비늘들이 이렇게 많이 달라붙어요. 많이 보이죠?
울었어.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얘 볼 거예요. 선생님들은 아까 요거 봤거든? 우리 친구들은 산족제비 고사리를 볼 거예요. 자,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얘는 이렇게 새끼가 많아요. 이 속에 새끼가 주머니에 이게 다. 이거를 그래서 따라서 해봐.
만들게요.
포자,
포자,
보자.
주머니 낭,
주머니낭,
주머니랑
포자 낭.
포자낭,
보자 랑.
이 하나하나가 다 포자 주머니야. 그래 포자 낭이고 이 속에 들어서 작은 거 속에 또 들어있어, 새끼가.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에?
자, 그러면 한 사람당 하나씩 줄 테니까 관찰합니다.
야.
요거를 바닥에다 놓아요. 손바닥에다.
와, 이거 너무
자, 우리 친구 9명이니까 손바닥 다 대주고.
물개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꽤 많아요?
지금 뭘 보고 있어요? 고사리 새끼. 뭐?
고라니 새끼.
포자낭.
고사리 애기들 보는 거야. 고사리 애기.
오, 진짜 그 안에 또 있어.
또 있지. 찾아봐. 확대해서 봐. 그리고 우리 이 친구들은 선생님 양지범 그거 갖고 가서 선생님이랑 현미경으로 관찰해봐. 이제 그걸 갖고 가서 현미경 위에다 올려.
아, 저도요.
더 크게. 갖고 본 사람 현미경으로 갖고 가서 올려놓고 봐. 불 켜고. 선생님 도와주세요. 그냥 불 좀 켜주시고. 자, 여기도 하나 보고. 또 다른 친구
선생님도 받아요, 사요.
이거 뒤에 보고 자기가 직접 놓고 고사리를 현미경으로 한번 이제 보세요.
일단 루페로 한번 봐봐, 서리도.
루페로 보고 가서 현미경으로 보고.
정지시켜.
야,
데려봐.
맞아, 니거 가져와야지, 포자.
설아 여기 있다, 설아.
올려.
여기.
자, 기다려. 기다려, 선생님 맞출게요. 맞춰야 되니까 기다려요. 맞아, 됐다. 봐봐, 이제.
선생님.
응. 뭐야? 어떤 모양이야? 어떤 모양이야? 동글동글해. 동글동글해? 그거 동글동글하게만 해?
벌레가.
벌레가 있지.
벌레? 그 벌레의 정체가 뭐지?
보자.
됐어. 한번 봐봐, 이제.
야.
와. 와.
자, 우리 산동초등학교 이쪽으로 다시 와요, 이제.
세계지 이쪽으로 가져와. 잘 보이니까 이쪽 가져와요.
숲까지 데리고 가도 못해요.
이쪽으로 가져와요. 여기서 보여줄게.
근데 숲 아래에 잎이 있으니까 잎이 있어야 숲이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내용. 네? 얼른 배고파요.
언니 오빠는 어디 있어요?
이제 우리 밥 먹을 시간 돼가니까 이제 정리해야 할 시간이에요.
뭐야? 무슨 모양이야?
밥 먹고. 근데 우리 지범이는 커서 와야 돼. 망원경을 못 이겨. 키가 작고 아직. 그래서 4학년부터는 망원경을 만지게 해줘요. 망원경이 밥 먹을 때 보여줄게. 우리 망원경이 20대도 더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100개요? 아니, 20개죠?
100개는 아니고. 자, 산동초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이쪽으로 모여요.
백은이 오빠!
와, 정겹다. 오빠 소리도 나오고. 야. 이 체험관 역사상 1, 2, 3학년 처음 하고 있습니다.
야, 뭐야, 징그럽기만 하고 더 징그러워.
누가 나한테
그 수지초 애들 하고 간 뒤에 막 도감 사고 뭐하고 지금 난리 났대요.
자세히 보니까
막 그거 본다고 막 관찰한다고.
별로 안 징그럽던데.
자, 우리 9명 이쪽으로 다 섰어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직 한 명 안 왔다.
현우. 아홉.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버섯을 보여주려고 집으로 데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예, 버섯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
다행이다. 버섯이요? 제핵 인류?
나무에서 버섯이 우리 집에 엄청 큰 게 있는데,
우리 집도 있는데.
그래?
아빠가 예전에 키운다고 데려왔어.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여기 주목.
뭐가 대워 왜 키워?
자, 일로 오세요. 이제 밥 먹을 시간 돼가니까 마무리해야 돼. 10분 남았어. 주목.
선생님!
네.
근데 이거 재핵균류 아닙니까?
뭐요?
오빠 버섯이죠?
재핵균류. 재핵.
버섯이죠? 지우도 있는 것 같은데.
균류?
아, 예.
균류.
얘는 균류에 들어가요. 우리 교감선생님 1점 추가.
아, 또. 뭐야.
얘는 지의류가 아니고 균류에 들어갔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아, 균류 버섯.
예, 버섯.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붙었잖아요.
마슈룸.
그러면 이 나무는 살아있어요? 죽었어요?
죽어있는 나무죠?
응.
죽은 나무에는 이제 이런 균류가 붙어요.
응?
죽은 나무에.
아, 선생님, 네, 산웅터에서 그 나무 붙어있는 버섯 발견했어요.
예. 그러면 나무가 죽어가고 있거나 죽은 거예요.
그 큰 거요. 큰 거.
큰 거예요.
네.
대부분 버섯은 죽은 나무 기둥에 붙어요. 저렇게 나무를 숲을 가다가 나무를 봤는데 버섯이 보이기 시작하면 위에 고개 들어봐요. 그 나무는 죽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지금 얘 고사리 살았어요? 죽었어요?
봤어요.
고사리 살았어? 죽었어?
살았어요.
살았지. 여기 우산예끼 살았어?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요.
여기는 솔리끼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죠? 다 살았는데 그러면 얘네들이 막 4억 년 전부터 살아서 지금까지 4억 년 전부터 그럼 죽은 게 엄청 많은데 이렇게 나무들이 죽었는데 지금까지 쌓여 있다면 우리 지구는 다 쓰레기 더미가 됐을 거예요. 그지? 근데 없잖아, 쓰레기 숲에. 다 어디로 갔어, 이 죽은 나무들? 네, 우리 선생님이 지금 아주 전문 용어를 쓰셨어요. 분해돼서 흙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 흙으로 돌아가는 게 여러분 이제 책받침 맨 위에 끝에 맨 위에 균류 써 있잖아.
네.
그 균류가 버섯이야, 버섯.
버섯이요?
이제 청소해야 돼, 죽었으니까.
버섯이라고 가루에 써 있어요.
예, 버섯이라고 가로로 써놨지. 버섯이 하는 일이 뭐다?
나무에 선생님, 이거 뭐예요?
얘는 느티나무 뒤에 있는 벌레집에 있는데 같이 굳었어요. 벌레집이에요. 벌레가 요 속에 뒤에서 살아. 그러니까 이 잎은 벌레들이 집 짓고 사는 집이에요.
네.
그 다음에 물가에 가면 돌멩이 있잖아.
네.
돌멩이 따둘르면 막 하루살이나 풀라리아리가 거기서 살아.
네.
돌멩이는 또 뭐다? 물속 생물의 집이야. 또 얘가 물속에 들어가면 그 물속 생물들이 얘를 다 갉아먹어.
네.
어?
그러니까 나뭇잎은 물속의 생물들의 뭐다? 집이고 먹이야. 그쵸? 얼마나 귀해. 자, 그럼 이제 버섯 마지막 우리 서윤이. 버섯은 숲을 청소하는 녀석이다.
손해 보면 위험해요.
벌레다.
아니, 내 말이 연지. 같은 동네끼리 이래야 되는 거야? <laughs> 내 말을 잘 들어야지. 버섯은 뭐 한다? 숲을 청소한다. 그래서 죽은 나무들이나 식물들이 흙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특별교실 얘기 4명이 왜 중요한지 이제 선생님이 설명할 거예요. 자, 특별교실은 지금 여러분 야생화도 안 배우고 나무도 안 배우고 아무것도 안 배웠지만 특별교실만 지금 다 하는 거예요, 오늘. 숲 아래에 있는 특별교실이 숲에서 제일 중요해요. 첫 번째가 뭐다? 첫 번째,
아, 술. 지각 기반함? 지우류.
아, 이거.
지우류.
지유류. 지유류가 바로 저기 봐봐. 바위를 흙으로 만드는 역할을 해요. 자, 이제 아까 지유류의 기능을 얘기 안 했는데, 자, 지유류는 뭘 한다? 바위를 뭘로 만든다?
바이러스.
바위를 흙으로, 모래를 만드는 게 지유류예요.
그거 3학년 2학기 거잖아.
저 녀석이 지유류가 바위에 붙어서 풍화시키면서 부드럽게 약하게 해서 모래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숲의 출발은 지유류예요. 다시, 숲의 출발은 누구다?
지우류.
지유류예요.
이거 3학년 2학기.
지유류가 있고 나면 뭐가 있다고?
이끼.
이끼가 와. 이끼가 오면 이제 숲이 커지는 거야. 이끼가 온 다음에 누가 온다? 여기.
버섯.
어?
왜 이 고사리를 양치류라고 하냐면, 자, 여기 봐요, 선생님.
양치식물!
요거, 이거 보이지? 이거 톱니인데, 얘가 양의 이빨이 요렇게 생겼어요. 뭐의 이빨?
양의 이빨.
양의 이빨.
양이 어떻게 울어? 그 염소지.
네. 네.
나 몰라, 양 어떻게 우는지. 비슷했어. 그래서 양의 이빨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양치류예요. 이런 거를 양치류.
그거 설마 양치식물 아닌가요?
양치식물이에요.
화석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이게, 오! 지금 우리 태근이가 얘가 오늘날 우리가 쓰는 화석이 옛날 고생대 때 이 양치식물이 키가 얘만 했어. 그래서 이 녀석들이 다 자빠져가지고 가라앉아서 미생물도 아직 없고 하니까 이게 썩지를 않아. 그래서 그대로 묻혀서 석탄이 된 거예요. 썩어버리거든, 보통은. 근데 그때는 미생물이 많이 없었어.
네.
분해가 안 돼. 이 버섯도 없고 하니까.
네.
그대로 묻혀서 석탄이 돼버린 거예요.
네.
석유가 되고. 이 양치식물이 바로 오늘날 우리 석탄의 원료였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뭐다고? 버섯은 녹색이 아니지?
네, 하얀색.
네.
요거잖아. 여러 색이 있어요.
하얀색이다.
버섯도감 그 밑에 하나만 누가 갖다 주시겠어요? 교감선생님 더 3부 앞에.
하얀색 아니?
예. 자, 이제 밥 시간이 오니까 얼른 마무리하자. 배고프지?
시간이
자, 여러분 보세요. 버섯 얘가 580, 어디 갔나? 561종 넘겨봅니다. 이렇게 많은 버섯이 있죠?
네.
이 버섯들이 바로 이런 거를 숲에서 흙으로 돌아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그거 송이버섯.
백황색 광대버섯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숲하면 나무를 떠올릴 거야? 지우리를 떠올릴 거야?
지류.
그렇지. 숲하면 나무를 떠올릴 거야? 버섯을 떠올릴 거야?
버섯.
버섯.
균류.
숲하면 나무를 떠올릴 거야? 고사리를 떠올릴 거야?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이야, 제대로 배웠네. 이제 하산해도 되겠어. 중국말로 시아션. 이거 뭐해라고 그랬어요? 아까 선생님이?
소미끼, 소리끼.
솔리끼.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이끼?
무슨 우산이끼.
우산이끼.
우산이끼. 자, 그러면 네 사람. 하나, 둘, 셋, 네 사람. 이리 와, 빨리. 얼른 와. 가위바위보. 네 사람 가위바위보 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보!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밥 못 먹어 이러다가 가위바위보. 여기 적고, 그 다음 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여기 적고, 가위바위보. 됐어요. 자, 그러면 1등 손들어.
우리 연지는 숲에서 지각과 기반암이 될 거야, 모래와 흙이 될 거야, 지의류가 될 거야, 양치류, 선태류, 균류가 될 거야, 야생화가 될 거야, 나무가 될 거야, 수소곤충이 될 거야.
네. 말이 너무 많아.
나무요.
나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게 정답이에요. 만약에 지의류 얘기하면 이거는 계획적인 거고, 나무가 되고 싶어요, 누구나. 그러면 지의류는 되고 싶은 사람 손들어. 우리 교수님 저 지의류 하나만 보여주세요. 아무거나. 예, 예, 그거. 자, 숲에서 나는 지의류가 되고 싶다. 손들어. 아무도 없지?
나중에 죽으니까.
나중에 죽으니까. 아, 아주 좋아. 자, 그러면 지의류를 아무도 안 하면 숲이 돼, 안 돼?
안 돼요.
숲이 안 된다고 했잖아. 바위를 모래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의류가 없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지의류가 있어야지. 그러면 지의류가 있고 나가면 누가 와, 여기를? 아니야, 버섯 말고 이끼류가 오지, 이렇게.
버섯. 네.
이끼류가 있어야 얘가 오지.
네.
얘가 와야 식물들이 와, 야생화가.
네.
그리고 얘가 있어야 나무가 커, 이제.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내가 지의류라고 하면
네. 네.
이끼류를 부러워하지 말고, 고사리를 부러워하지 말고, 나무를 부러워하지 말고, 나 지의류는 이 숲에서 최고야.
네. 네. 네.
내가 없으면 숲 안 돼.
네.
그러니 내가 얼마나 중요해.
네.
그러니 나는 귀중한 존재야.
네.
나 선태류 안 부러워.
네.
버섯 안 부러워.
네.
니네 야생화 나무 안 부러워. 나는 나로서 소중해.
네.
깨달음이 왔어요?
네.
네, 그거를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려고 오늘 한 거예요.
우리 내내만 하고 있네.
여러분 선생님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어린이들.
네네네네네네네네.
자, 우리 친구들 정말 고생했고, 아, 숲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나무가 주인공이 아니라 요 밑에 안 보이는 이 녀석들이 있어 숲이 되고, 숲을 청소도 하고 숲을 만들기도 하고 돌을 흙으로 만들고 이러는 것들이 중요하다.
네. 네.
그래서 숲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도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직업으로 살아요.
가방에 걸렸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 직업을 소중히 여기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오늘 큰 배움을 얻었습니까?
네. 나무까지 들어왔어요.
박수를 치고 끝내겠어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손 씻고.